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구, 예수님의 친구 김태민 목사입니다. 여러분 삶이 참 기구하지 않나요? 자신의 뜻대로 잘 되지 않는 게 인생이죠. 계획대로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남편 목사와 사별한 한 사모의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모의 나이는 이제 60대 중반이고요. 남편 목사가 소천하자 이제 덩그러니 홀로 남게 되었잖아요. 이제 남편이 목회하던 곳에서도 이제 마땅히 할 곳이 없게 된 거죠. 그러다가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보다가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큐에서 그 투자는 지식산업센터 건물에 두 개의 방을 분양받는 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건물이 완공되는 과정을 매일 지켜봤다고 해요. 건물이 올라가고 올라갈수록 꿈에 부풀고, 그리고 그 완공되었다는 그 생각을 매일 품으며 살았던 것이죠. 실제 이제 완공이 되었어요. 실제 완공이 되었으니까 이제 월세를 내주고 이제 대출받은 그 빚을 갚을 생각이었다는 것이죠. 완공이 되고 꿈꾸던 이제 월세를 받으려고 이제 부동산에 이제 내놨어요. 하지만 그 건물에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고 그 건물 자체가 공실이 엄청나다는 것이에요. 빚은 늘어나고 관리비는 점차 늘어났고, 그리고 월세를 낮춰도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어려움 속에서 고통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가 방송을 통해 제가 접했을 때 참 안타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다큐를 보신 분들은 많은 생각이 들 것인데 우리는 한 가지 질문에 봉착하게 될 것이에요. 분명해요, 이거는. 왜 이 한 가지 질문에 봉착하게 되냐면 그분은 목사의 아내였죠. 근데 주님의 일을 한 사람이었어요. 일반화할 수 없지만 많은 분들이 이러한 일을 겪고 있다는 것이죠. 그 안타까운 남편을 잃은 사모는 왜 하나님께서 돌봐주지 않으신가라는 질문을 하게 돼요. 이 돌봐줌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겠지만 경제적인 문제가 제일 크죠. 경제적으로, 그리고 또 이 경제적인 문제를 통해서 마음적으로 엄청나게 힘들고 있잖아요, 이 사모님이. 근데 왜 하나님은 이 어렵고 힘든 사모님을 돌봐주지 않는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분이 어려움 속에서 헌신을 한 인생이었잖아요. 목회자의 이 아내로서 마음적으로 여러 가지 고생을 많이 하셨겠죠. 이게 쉽지 않은 자리가 사모의 자리잖아요. 이 헌신한 인생인데 노후는 하나님이 책임져야 되지 않은 게 정답이지 않을까 한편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 방송을 보신 또 어떤 분들은 사모가 덕이 되지 않게 일반 방송에 나와서 저러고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 기독교 방송이 아니니까 왜 나와가지고 굳이 저런 것들을 하고 있냐, 정죄하거나 비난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에요. 크리스천이 아닌 사람들이 그 다큐를 봐도 야, 예수를 믿어도 축복받지 못하고 고통을 당하고 있네 라며 혀를 끌끌 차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종교는 사람의 행동에 따라서 복을 받기도 하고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내가 헌신을 했으니까 그 보상을 당연히 주세요라는 게 종교라는 것이죠. 신을 향하여서 정성을 다해 기도하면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다른 사람, 어려운 사람 헌신하고 도와주니까 그게 나한테 돌아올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생각을 하잖아요. 때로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신에게 저주 기도를 하면 그들이 불행해질 것이라는 마음이 있어요. 다윗이 그랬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왕으로 부르심을 받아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열심히 헌신하며 살았죠. 근데 어느 순간에 자신이 대적들, 원수들을 향해서 저주 기도를 하고 있는 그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신은 내가 기도하는 만큼, 내가 종교적으로 노력하는 만큼 보상해 줄 것이라는 게 일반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것이죠. 기독교 내에서도, 우리나라 기독교 내에서도 무속신앙과 율법을 혼합한 기복주의를 믿는 사람들이 참 많죠. 기복주의가 나쁘다, 좋지 않은 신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조차도 마음의 한켠에 내가 잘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큰 상을 주시겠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정말 예수님을 믿는 복은 무엇이고 예수님을 믿고 잘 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이 숙제를 좀 해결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마가복음 1장에서 복음을 이렇게 정의를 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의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어떤 게 떠오르세요? 아, 별 생각 안 드신다고요?
많이 들어봐서 잘 알고 있다고요? 복음은 복을 받는 비결이 아닌 듣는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 받기 위해서 무엇을 행동을 많이 하잖아요? 하지만 여기 진리이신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복받는 비결, 복을 잘 받고 누리는 비결, 헌금을 잘 내고 심지어 헌금을 선불로 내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것을 또 간증하고 돌아다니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요즘에 잘 안 나오시고 어떻게 된지 모르시겠지만 선불로 하나님께 헌금을 했더니 복을 받았대요. 이건 무슨 일인가? 하나님과의 그런 채무 관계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 비결이 아닌 무엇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그 자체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어떠세요? 에이, 이게 뭐예요? 그게 무슨 복받는 비결이에요? 이게 무슨 복이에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그 자체가 복음이라는 것인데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이 복이 될까요? 라는 것이죠. 이 세상에 죽지 않는 사람이 없죠. 이거 사실 아닌가요? 진리죠. 지난 한 프로그램에서 결혼하고 싶은 미혼 남녀가 대화를 한 주제였어요. 제가 이것에 대해서. 여자와 남자는 사회적으로 대단히 성공한 사람들이었어요. 여자는 외국계 광고회사에서 근무하였고 얼굴도 아주 예쁜 김사랑이라고 <laughs> 하였습니다. 김사랑처럼 닮았다는 을지로 김사랑이라 하였고, 남자는 닥터였어요. 의사였어요. 정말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죠. 그 둘은 대화를 하면서 높은 곳에 희망을 두지 말고 현재 작은 것에 기쁨을 두자는 것이 그 이야기들이었어요. 주를 이뤘어요. 거기서 그 여자분은 미역국 한 그릇을 먹어도 너무 감사하다라는 그런 낮은 곳에 대한 마음이 낮아짐이 있었다는 것이죠. 왜 그 계기가 되었냐면 여성분이 몇 년 전 어머니의 죽음을 보며 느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고생을 하신 어머니였는데 화장을 하고 나니 뼈 몇 조각과 작은 통에 담긴 가루였다고 합니다. 허무하다는 것이죠. 그 여자분은 명품도 이렇게 하고 뭔가 자기 갖고 싶은 곳에 막 시도하며 높은 곳에 향해 나아갔는데 죽음의 사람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버리겠다는 것이죠. 삶의 태도를 바꿨다는 것이요. 그 여자분은 저와 동갑이 38, 39살입니다.
그 말을 들은 남자도 자신의 부모님도 다 돌아가신 진정한 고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였어요. 힘들게 의사가 되었고 성형 쪽에 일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지만 근데 몸이 아파오는 것을 겪게 된 것이에요. 그리고 부모님의 죽음을 보면서 그는 지방에서 한 달의 절반을 쉬며 일을 하는 응급학과에 있다고 합니다. 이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깨달았겠죠. 사회적 지위 높은 곳을 향해서 간 사람이 사회적 안정적으로 있는 그 직업을 가진 사람의 고백이 이런 것이라는 것이죠. 한 달의 절반을 쉬면서 현재를 즐기며 세상을 떠나는 한량같이 사는 게 인생의 모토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세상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아, 죽음을 통해서 아, 이렇구나. 하지만 죽음이 겪음에서도 불구하고 주변의 죽음을 보면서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분명히 있죠. 자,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현재를 즐기는 일이에요. 현재를 즐기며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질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심은 죽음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건 너무나 굉장한 진리인데 예수님을 많이 믿는 사람들이 이것을 믿지 못해요. <laughs> 너무 안타깝죠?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진짜 내 마음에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아, 맞아. 맞지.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지. 이 정도로만 교리적으로만 믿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시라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죽음이 없는 존재는 모든 것이 무한하다는 것입니다. 무한하다는 것이에요. 영원하다는 게 무한하다는 것이나 끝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알파와 오메가이시다는 것이죠. 이 무한성은 모든 것에 기쁨을 주고 자유를 줍니다. 이 무한성이요. 영원하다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심이 아들 예수님 안에 있다는 소식이 마가복음 1장의 시작이에요. 1장 1절에. 이 소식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이 믿음이 불확실하다면 여전히 예수님을 믿어도 고통 속에서 믿을 수가 있고, 예수님을 믿고 사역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고통 속에서 이 세상을, 교회를 섬길 수 있다는 것이죠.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아들은 영원하시다는 모토 속에서 이루어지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소식이요. 영원함의 신비를 생각할 때 우리는 막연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실 것이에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영원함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라고 하면 얼버무리는 사람도 있고 되게 뜬금없이 아무 말이나 내뱉는 사람들도 있어요. 영혼에 대해서 잘 모르다는 것이죠. 영혼? 죽지 않는 거겠지? 이런 식으로. 그건 우리가 영원히 살고 싶고 얼버무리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죠. 우리가 영혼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언약에 대해서 설명해야 됩니다. 언약. 이 언약은 약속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약속보다 더 존귀한 표현이 언약이에요. 성경에서 창세기가 있잖아요. 창세기가 천지창조를 설명하기 위해서만 쓰이지 않았다는 거 잘 아시죠? 모든 시작은 하나님의 언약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 창세기가요. 이 언약은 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변치 않는 법칙이 있는데 옛 선지자들의 예언에는 예수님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예언은 그들의 마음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 마음대로 감정 막 떠들어대는 게 아니죠. 이 무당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때 막 눈을 감으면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말을 하잖아요. 막말을 내뱉으잖아요. 교회 안에서도 소위 예언을 하신다는 분들이 뭔가 느끼면서 하면 된대요. 감정적으로 이렇게 무엇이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된대요. 이게 즉흥적으로 있는 게 예언이 아니라는 거죠. 예언은 확실해야 되잖아요. 불변해야 되는 게 예언이잖아요. 그래서 예언은 이제 사도 바울은 조심하라, 아무렇게나 말하지 말아라, 질서가 있고 품위가 있어야 된다는 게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예언이 있다는 것이지 자기의 감정대로 어떻게 되고 나 시집장가 잘 갈 거예요, 앞으로 어떻게 건강에 질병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 이제 자녀들 속썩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 누구나 내뱉을 수 있는 말 아닌가요? 이게 바뀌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된데 예언이 안 이루어졌네 하면 그게 아니고 그렇게 해서 뭔가 조상이 화를 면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예언은 변치 않아야 돼요. 정확해야 돼요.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이 옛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신 신실한 언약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 어디 있던 간에 지구는 좌전과 공전을 일정한 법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주 전체의 태양계에서도 조차도 오차 없는 거리를 인하여서 지구는 온전히 보존되고 있죠. 우리가 숨쉬는 산소도 있잖아요. 각 상황과 지역에 맞게 들숨과 날숨을 반복할 수 있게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일정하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산소가 딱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에 신음하며 죽게 되겠죠. 일정하다는 것이요. 공정하고 일정하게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가 마치 살아있는 인격처럼 연결되어 있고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마치 당연하다고 여겨지지만 성경에서는 이 신학적인 이 단어를 일반 은총이라고 해요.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언약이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그 단어를 우리는 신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신실한 하나님이라고 부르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변치 않는 이 영원한 사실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2절 4절에 예언자 이사야의 글에 내가 네 앞에 내 심부름꾼을 보낼 것이다. 그가 네 길을 준비할 것이다. 광야에서 외치는 사람의 소리가 있다. 주를 위해 길을 예비하라. 그분을 위해 길을 곧게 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대로 세례자 요한이 이 광야에 나타나서 죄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변치 않고 영원하다는 그 사실, 그 사실로 인하여서 이 하나님의 때에 세례 요한이 준비되고 예비되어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이 메인이 세례 요한이 아니고 외치는 자 소리라는 것이죠. 진리와 생명은 이 세례 요한이 주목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만이 주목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영원함과 반대되는 개념이 죄입니다. 죄. 이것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도 죄에 대한 단어가 친숙할 정도로 담겨져 있습니다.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죄 짓는 게 익숙하다는 것이에요. 인류 역사서를 보셔도 죄에 대한 관념, 세계관은 전 세계에 있어요. 오지 정글에서도 죄에 대한 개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는 이 죄에 대해서 자신의 방식대로 해결하려고 했어요. 주술적으로, 종교적으로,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자신의 믿는 신앙적으로 해결하라고 했던 것이죠. 지금은 죄에 대한 개념을 외면하고 자기의 방식대로 즐기며 살자라는 것이 철학적으로 대두되고 있죠. 하지만 현재를 즐기고 나를 위해서 살고 나를 위해서 즐기고 나를 위해서 내가 기쁨을 누리고 이렇게 살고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SNS를 하잖아요. 하지만 내면에서 해결되지 않는 그 무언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사망입니다. 죄의 결과 죄의 결과는 늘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죠. 영원함의 반대 개념, 죄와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사망의 반대가 영원함이라는 거 이제 아시겠죠? 아담이 잃어버린 영원함을 얻기 위해서는 이 시선 처리를 사망에서 예수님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회개는 억지로 토해내는 것이 아니에요. 억지로 감정을 토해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회개는 종교적으로 정당화시키고 정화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이들은 회개를 싸구려 액세서리와 같은 용도로 전락시켰죠. 회개는 죄 용서하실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시라는 것, 우리의 시선이 사망, 썩어질 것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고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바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현재를 즐기는 사람은 믿음의 가치가 변하는 사람들일 것이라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치를 설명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무엇이 부럽고 누가 부러운가입니다. 여러분, 누가 부럽습니까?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부럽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중심 가치입니다. 다른 가정이 화목해 보이는 모습들이 질투나고 부럽습니까? 그게 여러분의 중심 가치입니다. 가치는 영원하신 생명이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있을 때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정말로 복음의 시작이라는 것이죠. 영원한 분이 내 안에 계실 때, 내 안에 계실 때 자족하는 삶을 배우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한한 곳에 있으면 자족하게 되잖아요. 무한한 곳. 모든 게 무한해요. 끝이 없어요. 그럼 자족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 복음의 시작이 중요한 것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고 진짜 믿게 되면 자족하는 삶을 배우게 되는데, 이 자족하는 것은 억지로 자족하는 게 아니야. 목사가 됐으니까, 내가 선교사가 됐으니까 없이 살잖아. 아, 어려워, 힘들어. 아, 어떡하지? 아, 힘들다. 다른 사람들처럼 더 잘 살고 싶다. 아, 막 성도들이 나에게 헌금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러한 삶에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집중되면 내 안에 생명이 무한하잖아요. 영원하잖아요. 이 가치가, 바라보는 시선과 행동의 가치가 바뀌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자족하는 거예요. 자족하는 삶. 억지로 자족하는 게 아니고 정신 승리하려고, 아, 없으니까, 아, 예수님 믿으면 어쩔 수 없이 자족해야 돼가 아니고 진짜 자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부하게 하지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라는 고백이 있는 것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6절에 보시면 요한은 낙타털로 만든 옷을 입고 허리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나보다 더 능력 있으신 분이 내 뒤에 오실 텐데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다.
이 자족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복음은 사람의 만족을 갖게 하는데 다른 것으로 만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부산물들 있잖아요. 부산물들. 돈이 될 수도 있죠. 돈으로 이렇게 은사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아니, 명예로 받을 수 있잖아요. 이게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난 자족하니까 당연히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난 여호와로 인하여서 즐거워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하잖아요. 무화과 나무 있기만 하고 외양간 소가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서 즐거워한다, 만족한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 예수님 믿는 것이 바로 그렇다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없는데 왜 만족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이유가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진짜 있는데 영원하고 무한한 것들이 내 속성 안에, 내 속성 안에, 하나님의 속성 안에 무한한 모든 것이 내 안에 담겨져 있는데 내가 다른 것으로 인하여서 만족을 하려고 세상 사람처럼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당연히 만족할 수밖에 없어요. 복음은 사람을 만족하게 해요. 없이 살아도 만족하게 한다는 것은 억지로 목사는 가난하게 살아야 돼 이런 시선 처리가 아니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가난하게 살아야 돼 그런 시선 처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자족하게 된다는 것이죠. 있으면 더 나눠주고 없으면 그냥 만족하고 재물이 내 안에서 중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 중심은 누구시죠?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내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요한이 낙타털로 옷을 입고도 가난하게 찢어진 옷을 입고 다녀도 만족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주신 것으로 음식으로 만족하고, 그리고 이 요한은 이렇게 삶의 자세가 유지되었다는 것이죠. 나보다 더 능력이 많으신 분이 있는데 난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어. 난 굽혀서 어떻게 할 수도 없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경외한다는 것이죠. 경외함과 자족한 삶은 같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독교의 능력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죠? 기독교의 능력은 막 병 고치고 말씀이 좋고 재물의 은사가 있고 어떤 분이 염험하고 막 능력이 많은 말을 하셔. 그 목사님한테 가보면 와 엄청난 걸 들을 수 있어. 뭔가를 받을 수 있어. 그거는 은사일 뿐이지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높은 교회라고 막 이야기하고 대형교회에 있는 분들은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시선 처리가 그게 우상이에요. 똑같은 인간일 뿐입니다. 똑같은 인간, 그분 은퇴하고 하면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냥. 그래서 더 은퇴 목사들 중에 욕심을 부리는 사람들은 자기 자리가 잃어버릴까 봐 그 사람들의 눈을, 시선을 못 받으니까 우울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우울하고 높은 스타들이 이렇게 힘들고 마약으로 고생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거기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함을 삶을 살 때 능력이 된다는 것이죠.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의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일체의 비결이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레스토랑에서 여러분 메인 요리가 아닌 식전 음식이 전부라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바보 같잖아요. 아웃백이란 그 레스토랑이 있어요. 거기에서 빵이 나오는데 이 빵이 정말로 메인이야 라고 하는 사람 없어요. 그 이후에 나오는 메인 요리가 중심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부산물이 중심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중심이라는 것이죠. 진정한 능력, 이제 1월달이 지났습니다. 진정한 능력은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날짜에 있는 게 아니고 나의 성장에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과 붙어 있을 때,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게 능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내 안에 자족하고 풍성한 마음이 생기게 되고 이 복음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죽지 않는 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 가는 그 위대한 축복이 내 안에서 살아 숨쉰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임재함으로 기쁨으로 현재를 즐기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축복을 베풀고 싶네요. 이 설교를 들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세요. 더 이상 우리는 노력을 하고 종교적으로 복받는 비결을 찾고 다니고 종교적으로 탑을 쌓고 종교적으로 헌금을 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나에게 만족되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 비결을 40년, 50년 예수님을 믿어도 모르는 사람들이 바꿀 수 있게 자신의 시선을 예수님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기존 교회의 사람들이 믿게 하여 주시고 사역자들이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예수님만이 전부이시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깨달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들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셔 주시옵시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만이 능력이 되고 그 능력이 우리의 삶에 자족하고 주님을 경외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비판의 용도로 복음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도 들음으로써 더 겸손의 자리로, 더 낮은 자리로 우리의 마음을 돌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